고수의 국어 안종민 강사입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삼 학년도 십일월 고이 전국연합학력평가 어, 현대소설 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품 이름은 삼각돛이고요. 어, 페이지는 여러분 십삼 페이지, 십사 페이지에 걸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먼저 제목을 한번 살펴볼게요. 서영은 작가의 삼각돛이라고 하는 좀 상징적인 제목이고요. 삼십사 번 문제 서술상 특징 스킵하겠습니다. 어, 삼십오 번에서 인물 좀 파악해 볼게요. 어, 편집국 사람이 나오고요. 무슨 출판사인가 봐요. 명훈이가 나옵니다. 국장이 나오고요. 명훈이를 추궁한답니다. 명훈이가 있고요. 우리가 나와요. 그리고 우리가 나온다는 얘기는 나가 나온다는 얘기죠. 이경숙이라는 분이 나옵니다. 문화부 사람 나오고 명훈. 명훈이 참 많이 나오네요. 주인공처럼 보입니다. 아, 삼십육 번을 보니까 계속 명훈이가 나오는 걸 보니 명훈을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삼십칠 번 우리 아는 애다 X 표시라고 삼 점짜리 문제 보기가 나와 있는데요. 보기는 우리한테 힌트를 제공하기 때문에 먼저 읽으면 좋겠죠. 억압적 상황에 처한 인간은, 자, 억압적 상황이다. 아, 정말 안 좋은 상황이죠. 뭐 군사 독재 정권이든 아니면 일제강점기든 억압적인 상황은 우리 인간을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현실과 타협, 그러니까 일제강점기도 우리가 우리 친일파가 있었잖아요. 주체성이, 어, 주체성이 결여된 사람도 보이고요. 주체성이 결여된 사람이 보입니다. 그리고 또 반대로 상황에 굴하지 않는 어떤 결연한, 아주 결연하다는 얘기는 의지가 굉장히 강한, 그리고 존엄을 지키는 모습이 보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부정적 상황도 있고요. 긍정적 상황도 있습니다. 자, 여기 억압적 상황이 있습니다. 억압적 상황이 있는데 우리 인간이 하는 행태가 두 가지가 있다는 거죠. 우리 인간이 이 상황에서 타협하는 모습을 보여서 주체성이 결여된 부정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굉장히 결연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 존엄을 지키는 멋있는 사람이 있기도 하고 그래요. 우리 백범 김구 선생님은 결연해서 우리 존엄을 지킨 분이라 볼 수 있겠죠. 이 작품은 우리 직장 내 부조리한 상황이 이 억압적 상황입니다. 우리 거창하게 일제강점기나 군사독재 정권이 아니라 직장의 부조리한 상황에 처한 인물을 중심으로 현실을 극복하고자 하는, 현실을 극복한다는 건 부정적 현실이기 때문에 극복하는 건 좋은 의미죠. 실천적 대응 방식, 그다음에 인간의 실존 회복에 대한 욕망. 자, 요런 모습을 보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우리 억압적 상황은 직장 내 부조리한 상황이에요. 근데 우리 음, 작품에서 우리 결연하게 존엄을 지키는, 현실을 극복하는 실천적 대응을 하는 인간적 실존 회복의 소망을 그런 그린 인물이 나올 것이다. 우리 인물에 보면 아까 나왔던 인물하고 좀 비슷합니다. 나라든지 국장, 명훈 이런 사람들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작품 한번 살펴보면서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자, 한편 명훈은 걸핏하면 국장에게 불려갔다. 직장의 상황입니다. 국장이 부른, 부른 거고 명훈은 불려간 거죠. 국장은 트집을 잡는 사람이에요. 이제 국장이 좀 부정적 인물로 보입니다. 명훈은 좀 불쌍한 사람인 거고, 번번이 자기가 더 먼저 흥분했다. 자, 국장이 흥분하는 사람이 트집 잡아놓고, 명훈을 잘 모르는 동료들, 편집국 사람들은 횟수가 잦아짐에 따라서, 그러니까 국장이 명훈을 트집 잡아 부르는 횟수가 잦아짐으로써 명훈에게 무슨 결함이 있는 거라고, 있기는 있는 게라고 여기게끔 되었다. 그러나 국장이 나는 그럼으로써 오히려 명훈에게 진짜 잘못이 없음을 스스로 반증해 보인다고 생각했어요. 자, 그러면 나라는 인물이 나왔기 때문에 등장인물에 등장하는 나가 우리 소설에서 말하는 서술자라고 하는 존재이고요. 영어로는 내레이터라고 합니다. 근데 이 존재가 작품 속에 있는 인물이에요. 우리 쉽게 말하면 시점상으로 일 인칭 시점이 되는 것이고요. 주인공은 명훈으로 보여요. 그래서 일 인칭 관찰자로 추정됩니다. 중요한 것은 서술자가 작품 안에 있는 서술자라는 거죠. 명훈은 자기 담당의 모든 것에 대해서 한결같은 열정을 쏟는 인물입니다. 그럼에도 고전 산책과 같이 필자 쪽에 불가피한 사정으로 사고가 생기는 수가 더러 있었다. 그러니까 아마 인쇄 작업, 뭐 책 출판 작업과 관련해서 우리 작가가 어, 사정으로 작품의 원고를 못 보내는 그런 사정이 있었겠죠. 그럴 때마다 명훈은 그 사고를 지면에 노출되지 않도록 정, 능력껏 사전에 미봉책을 다, 이제 본질적인 대책은 아니지만 어, 임시방편의 어떤 대책을 미봉책이라 합니다. 다 마련해 놓고 놓았다. 그 이상은 그 누구의 경우에도 능력 밖일 것이다. 최선을 다해서 어떤 사고가 있을 때 막는 인물이 우리 명훈입니다. 기다렸듯이 국장은 그런 때를 꼭 집어냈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기역 니은과 관련된 문제를 좀 풀면서 한번 해결, 해결을 해보겠습니다. 해결해 나가면서 실시간으로 해결해 볼게요. 우리 횟수가 잦아지면 편집국 사람들은 명훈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명훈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 그런 때를 트집 잡고 있죠. 국장이 결과를 빌미로 명훈을 추궁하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그에겐 과정이야 국장을 말합니다. 결과만 중요했다. 추궁하는 입장에서 이제 국장의 입장이죠. 더, 더 유리한 고지는 없을 것이다. 그는 스스로 완벽주의자를 자처했다. 명훈은 그 앞에서 변명을 늘어놓거나 잘못을 남 탓으로 돌리는 일이 한 번도 없는 듯했다. 멋있는 인물이네요. 국장은 우리가 그랬던 것처럼 그도 수치심을 황급히 비굴한 웃음으로 바꾸어 변명하고 남을 탓하게 만들고 싶, 싶은지도 모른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사실은 타협하고 살죠. 수치심으로 비굴하게 웃고 변명하고 남 탓하고 그래야지 자기가 편하니까 국장도 그랬을지도 모른다고 나는 추정합니다. 자, 중약, 음, 아니 중약은 아니구나. 그는 테이블 너머 멀뚱히 서 있는 명훈의 너그러우면서 견고한 침묵에 부딪힐 때마다 자신의 분노가 무언지 떳떳하지 못함을 느끼고 그런 자의식을 불러일으키는 그가 스스로 증오스러웠는지도 모른다. 그럼 나의 추측이에요. 내가 국장의 심리를 추측을 하는 겁니다. 서술자 입장에서 추측을 해서 이럴지도 몰라. 명훈은 우리가 적응함으로써 회피해버린 그 무언가, 무엇과 혼자서 맞서고 있다. 그러면 맞서니까 현실을 극복하는 인물이죠. 우리의 몫까지. 명훈은 사표를 냈어요. 사건입니다. 휘파람을 불며 사라지고 신났네. 그리고 남은 사람들은 명훈의 빈자리를 느낍니다. 어, 되게 미안한 마음이 들 것 같아. 나는 명훈이, 명훈의 자리로 건너갔다. 의자에 앉으려다 하마터면 쓰러질 뻔했다. 나사가 빠졌는지 앉자마자 의, 의자가 기우뚱 쓰러졌다. 눈여겨보지 않아서였을까? 아니면 명훈이 일체 내색하지 않아서였을까? 우리는 아무도 그의 의자가 고장나 있다는 사실을 몰랐다. 자, 삼 번. 명훈의 의자가 고장난 것을 몰랐던 우리의 상황이다. 너무 맞는 말이네요. 너무 쉬운 선지입니다. 그의 책꽂이는 잘 정돈되어 있었고 서랍안도 깨끗이 치워져 있었다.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했을 뿐 그는 벌써 자기가 다시는 이 책상 앞으로 되돌아오지 않으리란 것을 확실히 나름대로 알려놓았는지도 모른다. 하지만 나는 그가 지금 어디선가 거칠한 얼굴에 눈이 붉게 충혈되면서 밤을 새우고 있을 것만 같이 생각되었다. 명훈의 원래 표정이 그랬나 봐요. 얼굴은 거칠하고 눈은 충혈되어 있고, 우리가 펑크낸 원고를 대신 메워주기 위해 혼자서 밤을 새웠듯이 그는 이제 또 다른 장소에서 혼자 외롭게 고투하고 외롭게 싸우고 있는 것만 같았다. 인간에게 불을 훔쳐다 준 죄로 어디선가 독수리에게 심장을 파먹히고 있다는 프로메테우스와 같이 그는 사람들이 누구나 누구도 알아주지 않은 일을 혼자서 해놓고 혼자서 심장을 물어뜯기고 있는 게 아닐까. 자, 그럼 명훈이란 존재가 어떤 존재냐? 그럼 프로메테우스로 비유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남을 위해서 희생하고 희생하고 묵묵히 자신의 일을 감당하는 그런 인물로 보입니다. 이때 이경숙이 내 옆구리를 쿡 찔렀다. 라운지를 가리킨다. 그럼 우리 라운지로 가, 이런 뜻이죠. 리을 볼까요? 이경숙의 나의 행동을 자제하려는 모습이다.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쿡 찔러가지고 라운지로 데리고 가는 거죠. 그녀는 눈을 찡긋했다. 윙크했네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라운지로 가는 우리 암묵적인 그런 비언어적 행동을 한 것이죠. 그녀는 새의 부리처럼 뾰족한 북한산이 손에 잡힐 듯 다가와 있는 창가 자리로 앉아 있었다. 라운지로 오게 된 거죠. 그리고 내가 그랬어요. 부장이 찾아갈 것 같더군. 내가 대뜸 말했다. 그렇다고 질질 끌려올 사람이에요? 어림도 없어요. 그녀는 완강하게 고개를 젓기까지 했다. 자, 요거는 내가 하는 말이고요. 이경숙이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거기엔 그러기를 바란다는 그녀의 뜻도 실려 있는 듯했다. 나는 비죽이 웃었다. 나 역시 그런 바람이 없지는 않았다. 그러니까 명훈이 안 돌아오길 바라는 거죠. 집에 없을지, 집에 없을지도 모르지. 그래요. 자, 말을 좀 놓고 있는 사람이 나인 것 같고 경어를 쓰고 있는 게 이경숙인 것 같습니다. 벌써 어디론가 떠났을지도 몰라요. 그녀와 나는 누구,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높은 산봉우리, 좀 위대해서 보이는 산봉우리 모양이 좀 상징적으로 보입니다. 시선을 보냈다. 그렇게 해서 그를 뒤쫓으려는 세상의 손길이, 우리 그는 명훈이고요. 세상은 부정적입니다. 그러면 그가 세상에서 멀리 멀리 갔으면 하는 바람이죠. 그를 멀리 밀어내려는 듯이 발목에 반짝이는 띠를 채워준 자신의 새가 가능하면 이 세상의 구석구석 날아다니기를 바라는 조류학자처럼 먼 하늘 끝을 바라보는 나는 가슴이 설레었다. 돛담배 같은, 우리 제목이 삼각도치였는데요. 우리 북한산이 뾰족하게 나 있는데 여기 눈이 와 있나 봐요. 그래서 하얀 구름 한 조각이 있고 구름도 여기 있고요. 북한산 위로 흘러가고 있었다. 나는 나의 새에게 펠리컨이라는 이름을 불, 불, 붙여주기로 했다. 그러면 새가 자유로움을 찾아서 떠나는 이 존재, 바로 명훈을 상징하는 말이 되겠죠.
왜 웃어요? 그죠? 좋아서. 뭐가요? 방금 좋은 생각이 나 했거든. 나는 앞으로 그를 명훈이죠. 펠리컨이라고 부를 거야. 펠리컨새. 펠리컨 호는 어때요? 폭풍을 속을 항해하는 배. 삼각돛도 용골도 제 힘으로 겨운 역사 모양. 역사 모양 모양 죽자고 파도를 향해 달려드는. 그러면 우리 이 역사라는 거는 히스토리는 아니고 힘센 장사라는 뜻이요. 힘센 장사 모양. 그래서 우리 나는 펠리컨으로 비유했고요. 그 다음 펠리컨 호라고 해서 배로 비유했어요. 말은 어떨까? 한혈마. 그러면 이것들은 전부 다 우리 어 펠리컨과 펠리컨 호라는 배, 그리고 한혈마 전부 다 우리 <clears throat> 명훈을 어, 비유하는 말이 되겠죠. 아, 좋아요, 좋아요. 펠리컨, 펠리컨, 펠리컨. 좋은 시 같아요. 하고 경숙은 짐짓 좋은 시를 외듯 몇 번이고 되풀이했다. 여기가 이렇게 좋은 데인 줄 미처 몰랐군 하고 라운지에서 둘이 수다를 떨, 떨고 있습니다. 이경숙은 갑자기 숨을 쉬고 조용해졌다. 어쩌면 그녀는 명훈에 대한 그리움을 먹고 촉촉하게 살찌고 있는지도 몰랐다. 명훈이 그리운가 봐요. 명훈이 떠남으로써 문화부 속에 패었던 자국은 그다지 오래가지 않았다. 그의 의자는 빈 채로 남겨져 있었으나 그것은 비어있기보다는 손님이 올 때마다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내돌려줘서 어느덧 주인 없는 의자가 되고 말았다. 오 번 미음 선지 볼까요? 문화부 사람들은 명훈의 부재를 익숙하게 여기고 있어서 이제 익숙해진 거죠. 그러면 사 번이 정답이 됩니다. 삼십오 번에 여러분 정답률 한번 보니까요. 팔십구 퍼센트 굉장히 높습니다. 굉장히 쉬운 문제였다고 볼 수 있겠죠. 자, 머지않아 수습을 끝낸 누군가가 그 자리를 차지하게 돼 신입 부원이 오겠죠. 가슴이 답답할 때마다, 왜냐하면은 억압적인 부조리한 직장이기 때문에 나는 동료의 어깨 너머로 은밀하게 이경숙을 찾았다. 이경숙하고 나는 또 라운지 가서 떠들면서 수다 떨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겠죠. 눈을 찡긋했다. 라운지에서 만난 우리는 커피를 앞에 두고 창밖을 내다보곤 했다. 우리는 가만히 있어도 침묵 속에 그가, 명훈입니다. 가득 괴로움을 느낄 수 있었다. 어느 순간 그녀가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괜찮을까요? 비바람이 심한데. 우리 우리 이경숙 씨는 명훈을 펠리컨호 배로 비유했기 때문에 우리 풍파 속에 걱정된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현실이 되게 억압적 상황이니까 어느 직장, 이 직장뿐만 아니라 어느 곳에 가더라도 부조리한 상황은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걱정이 되는 거죠. 내가 대답했다. 염려 마. Don't worry. 펠리컨새는 자기가 <coughs> 자기 심장을 잘라 그 피로서 버티는 한이 있어도 끝내 그곳에 도착할 거야 하고 응원하고 있네요.
그러면서 은근히 어, 자신도 그런 이 아, 명훈처럼 닮은 그런 의지적인 결연한 사람이 되고 싶어하는 소망을 드러냈다고 볼 수 있겠죠. 뭐 사투리나 토속적 분위기는 없습니다. 시대적 배경도 여기는 없고요. 서술자 교체됐다? 계속 나죠. 그다음에 이야기 내부의 서술자가 다른 인물인 명훈에 대한 생각을 드러내고 있다 하면은 정답 사 번이 되겠네요. 삼십사 번 문제 좀 쉽게 해결했습니다. 삼십오 번도 해결했고요. 삼십육 번 한번 볼까요? 삼십육 번 쌤이 오른쪽을 조금 크게 할게요. 라운지에서 우리 명훈에 대해서 뭐 재회를 확신한다 말도 안 되고요. 명훈을 매개로 동지감을 느끼는 곳이다. 그럼 맞는 말이 되겠죠. 우리 정답률 확인해 볼게요. 삼십사 번의 정답률은 구십삼 퍼센트로서 우리 시점 문제 좀 쉽게 학생들이 판단한 것 같고요. 라운지 문제도 좀 쉽습니다. 팔십팔 퍼센트 대체로 지금 팔, 구십 퍼센트 되는 문제네요. 마지막 문제 삼십칠 번 문제 해결하며 이 작품 마치겠네요. 아까 쌤이랑 보기는 읽었고요. 음, 선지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칠 번 문제 삼 점짜리답게 아까보다는 확실히 좀, 어, 낮아졌다 볼 수 있겠네요. 자, 삼십칠 번 문제. 아는 틀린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명훈이 자기 담당의 일에 능력껏 미봉책을 마련해 두은 것은 굴복을 당, 강요당하는 현실과 타협을 했다. 우리 명훈이가요, 희생적으로 대책을 세운 것을 타협했다고 말하면 안 됩니다. 현실과 타협한 모습은 우리 명훈을 제외한 나머지 직장, 그다음에 국장 이런 사람이겠죠. 틀린 말입니다. 정답 일 번. 이렇게 빨리 일 번이 답이 나오다 보니까 일 번이 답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심리적인 그런 비합리성 때문에 학생들이 <laughs> 정답을 발로 차버린 것 같습니다. 자, 이 번 볼게요. 우리가 국장 앞에서 변명하고 남 탓하고 상황을 모면한 것은 타협하는 모습이죠. 주체성 상실한 모습입니다. 나가 떠나버린 명훈을 떠올리며 가슴을 설레어하는 것에서 억압적 현실의 상황에 처한 실존 회복에 대한 욕망이다. 그러니까 나 역시 명훈처럼 가슴 설렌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겠네요. 명훈을 그리워한다는 거는 명훈처럼 살고 싶다는 것이니까 명훈이 다시는 되돌아오지 않을 것처럼 자리를 정리하고 떠난 것은 부조리한 상황에 실천적으로 대응한 거죠. 사표 멋있게 던지고 휘파람 불고 떠나버린 거니까. 나가 상상하는 비바람 속에 끝내 그곳에 이를 도착할 펠리컨새는 인간 존엄을 지키는 결연한 의지다. 끝내 그곳에 도착하는 명훈의 모습을 존엄을 지키는 결연한 의지 지닌 인물로 볼 수 있습니다. 현대소설은 크게 어렵지 않게 여러분이 해설했을 것, 해결했을 것 같고요. 우리 그 다음 지문이 고전 시가가 나오는데요. 어, 따로 우리 해설 강의를 어, 섹션을 나눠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열공하시고요. 수능 대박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